아, 네. 아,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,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인스타그램 계정 주인 김우석이라고 합니다.
예.
네.
네네네. 오늘 진경교에서 우리 우석군을 모셔가지고 십 대들과의 어떤 그 소통의 장을 열기 위해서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여러분께 라이브로 지금 현재 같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네네. 아, 제가 이제, 저도 이제 이십 대 중반이다 보니까 십 대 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, 예. 예, 예. 그래요.
네. 어, 혹시 이제 우리 선배님이 십 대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, 댓글을 올려주시면은, 네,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 댓글을 좀 올려주세요.
이게 해외 팬분들도 계셔가지고, 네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아, 해외.
갑자기 줄어드는데요? 어, 그럼.
어?
<laughs>
갑자기, 갑자기 왜 줄어들지?
네.
어, 천 명이나 떨어졌어.
네.
무엇을요? 아.
젊어지시라고요? 아, 젊게 사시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. 네. 애교 보여달라는데요, 선배님?
누나?
네.
난 어디요? 아, 보여주면 돼.
애교가. 어, 왜 자꾸 떨어지지?
랄랄랄라. 자꾸, 자꾸 떨어져. 아이씨, 오, 오.
요즘 아이돌 노래 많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난 아이돌을 몰라.
아, 나중에 아이돌 노래 맞춰보고 이런, 네.
아이돌 노래를 좀 배워가지고, 에, 그러겠어. 아이돌 노래 좀 불러줘야지. 아이돌 좋아하지.
그쵸, 그쵸.
음. 아, 이러고 있으니까 아주 그, 우리 저 여기 모이신 우리 십 대 분들은 우리 저 김우석 군의 어떤 면을 좋아하는 거예요?
선배님 술 드신 거 아니냐고요?
<laughs> 좋아들 하시네. 요즘 이런, 이런 걸 좋아하나 봐. 즉석에서 그냥 이렇게 나와가지고 얘기해주고.
그쵸, 그쵸, 그쵸.
예? 예? 좀 이렇게 가식적이지 않고 또 라이브하고, 예, 진실된 방송을 하게 되니까 이런 거 좋아하시네.
그쵸, 그쵸. 진실된 방송. 네.
음, 알았어요. 우리 저 규라인으로 우리 저 우석군이 영입이 됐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좋아해도?
이게 좀 많이 들어오시다 보면은 댓글이 밀려가지고 가끔 들어와서 소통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
음, 그렇지, 그렇지. 천천히 올라줘. 예, 예. 그렇지, 그런 게 있지.
네.
아, 거품 부글부글 올라네.
그래서 인스타 라이브 같은 거 하실 때는 이제 소통이 없더라도 혼자서 선배님의 진행 능력으로 끌어놔 주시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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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얘기를 조금조금 조금 해주는 게, 음.
네, 그쵸, 그쵸, 그쵸. 근데 그럴 때 낚시 얘기를 좀 안 해주시고 다른 얘기를. 네.
네. 자, 우리 저 우석군 팬 여러분들 인사 좀 해주세요.
네네네. 아, 네. 어, 오늘 이제 찐경규에 나와서 선배님에게 십 대, 저도 잘 모르지만 십 대 컨텐츠를 좀 전수해 드리려고 왔는데, 어, 오늘 잘 방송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음. 네네네.
그리고 찐경규, 어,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, 구독, 좋아요 있나요?
알겠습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 어,
구독, 구독, 좋아요 뭐 일단 해주세요.
아, 일단, 일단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예, 구독, 좋아요. 예, 찐경규.
그리고, 네, 그리고 우리 선배님 인스타 계정 육만 계정 말고요.
예, 사천 년 계정 있어요.
사천 좀 넘는 계정 있어요. 그거를 이제 팔로워 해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.
팔로우 해주시면. 네네.
여러분들 꼭 팔로우 해주시고, 어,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안녕.
안녕.